성공은 운이 아니라 태도의 결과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반복하는 것의 총합이다. 탁월함은 행동이 아니라 습관이다. 하고 싶은 날에만 움직이는 사람은 평생 흐름을 잡지 못합니다. 진짜 성장하는 사람은 감정이 아니라 원칙으로 움직입니다. 첫째, 매일 쌓는 사람이 됩니다. 결과가 없어도 루틴을 지키는 사람. 남들이 쉴 때 기본을 반복하는 사람. 결국 그 사람이 끝에서 판을 바꿉니다. 하루 1% 상승은 1년 뒤 37배가 됩니다. 흔들려도 쌓는 사람은 무너져도 다시 일어섭니다. 둘째, 환경을 설계합니다. 집중을 방해하는 인간관계, SNS 중독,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끊어내야 합니다. 윌리엄 제임스는 말했습니다. 인생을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은 환경을 바꾸는 것이다. 셋째, 실행 우선주의로 움직이세요. 완벽한 계획보다 불완전한 행동이 더 큰 결과를 만듭니다. 언젠가 해야지라는 말은 미래를 훔치는 최악의 도둑입니다. 넷째, 스스로에게 책임을 묻는 사람이 되세요. 변명 대신 방법을 찾고 기분보다 약속을 지키는 사람. 그런 사람이 결국 신뢰를 쌓고 기회를 끌어옵니다. 성공은 특별한 재능이 아니라 태도의 선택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은 감정을 따를 건가요? 아니면 목표를 따를 건가요?